그림책 읽어주는 사서 이런 개복치 편입니다. 글, 그림 이선주 킨더랜드. 안녕? 나는 몰라몰라 바다에 사는 아주 작은 물고기야. 몰라몰라 바다에는 아주 소심한 개복치들이 살고 있어. 오! 개복치가 지나간다. 나처럼 작은 물고기는 큰 물고기 밑에 숨어 사는 게 안전해. 해초 놀이터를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까? 재밌어 보이는데 왜 그러냐고? 사실은 말이야, 내게 큰 고민이 있어. 첫 번째 개복치와 이런 일이 있었어.
우와, 해초 놀이터다.
우리는 즐겁게 놀았어.
신난다, 유후.
개복치가 해초에 엉키는 것도 모르고 말이야.
몸이 꽁꽁 안 움직여.
꽁꽁 묶여 깜짝 놀란 개복치가 그만. 이런 개복치! 이번에는 꼭 개복치를 지켜낼 거야. 어? 그런데 저게 뭐지? 이대로 가면 부딪힐 텐데. 또 다가온 위기의 순간. 이번에 나는 개복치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그림책 읽어주는 사서 이런 개복치 편이었습니다.